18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8번 문제를 보면 어떤 밑이 0과 1 사이에 있는 지수함수의 그래프와 밑이 1보다 큰 로그 2x와 마이너스 로그 2x의 그래프의 교점을 각각 표시를 해줬고요. 그때 이 녀석의 밑이 0과 1 사이의 녀석의 지수함수의 그래프는 빨리 0,1이란 정점을 지나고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지며 아래로 볼록인 감소하는 함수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로그 2x나 <clears throat> 로그 마이너스 로그 2x는 분명히 얘 마이너스 1승 하면 2분의 1x죠. 밑이 0과 1 사이 있고 얘는 1보다 큰 녀석입니다. 그리고 얘네들의 관계는 X축 대칭인 관계를 꼭 머릿속에 인지해 두시고요. 얘는 정점 1,0을 지나고 그 다음에 얘는 위로 볼록인 증가하는 y축을 점근선으로 가진 증가하는 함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2x의 함수라는 녀석은 분명히 y축을 점근선으로 가지며 정점 1,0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감소하는 함수다. 이 네 가지 포인트들만 딱딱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주어진 녀석의 좌표는 분명 1,0과 0,1밖에 없고요. 그때 x1, y1, x2, y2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지금 교점이므로 그 교점의 직접적인 근은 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역 문제를 딱 보시는 순간 얘가 대소 비교를 했다는 얘기는 어떤 값들과 비교를 하라는 얘기지 x1 자체를 구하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꼭 명심해 주세요. 그러면 분명히 1보다 큰 녀석은 분명히 여기가 정점 1,1고 얘보다 위에서 만나고 있으므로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증가하는 걸 우리가 증가함수라고 하니까 당연히 x1은 여기다 있으니까 얘는 눈으로 그래프만 보더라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는 이 부분을 확인하라는 겁니다. 이 부분. 그럼 주어진 좌표가 분명히 1,0이랑 0,1밖에 없으니까 분명히 y는 1과의 교점을 만났을 때 이 점을 활용을 해줘야 되겠네요. 아, 나온 값이 저거밖에 없잖아요. 그럼 활용할 수 있는 값이 저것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저런 점들을 활용하겠다는 거죠. 그럼 이 값이 1이 됐을 때 분명히 x좌표는 2가 되니까 이 값이 2가 될 거고, 그때 이 그래프가 점점 증가하는 함수이므로 x값이 커질 때 y값도 커지니까 y가 분명히 위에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분명히 이 x좌표보다 2라는 녀석은 더 큰 녀석이 있으니까 기역은 맞는 녀석이 되겠더라 라는 녀석으로 판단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니은에서 보시면 지금 얘는 y2 좌표와 x1 좌표가 같이 있고 얘는 y1 좌표와 x2 좌표가 같이 있어요. 근데 분명히 x좌표와 y좌표가 같이 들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점들이 뭘 나타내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1-x2를 나눠주고 x1 빼기 1을 갖다가 나눠줄 겁니다. 근데 위에서 x1이 1보다 클 거니까 이거 양수값이죠. 그 다음에 x2라는 녀석은 분명히 여기 있는 점이기 때문에 이 녀석은 감소함수니까 분명히 y값이 더 컸을 때 x2 값은 분명히 더 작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얘도 양수입니다.
그럼 양쪽을 갖다 똑같이 나눴을 때 분명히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겠네요. 그래서 여기다 다시 쓰면 1-x2분의 여기는 y2가 될 거고요. 얘는 x1 빼기 1분의 바로 y1이 되겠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얘와 얘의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 얘는 x1, y1과 여기다 0을 쓸게요. 그러면 1,0 사이의 두 점 사이의 직선의 기울기를 가리키는 거로 바로 이 부분을 가리키는 거네요. 이해하십니까? 자, 그 다음에 얘도 x2라고 적혀있으니까 이게 x2-1을 써줄게요. 그러면서 여기 마이너스가 붙을 거고 여기 y-0이 있겠죠? 그래서 얘는 1,0 사이와 1,0과 x2 사이의 어떤 기울기를 갖다가 지금 뭐 한 거냐면 사실 <clears throat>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분명히 플러스 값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일단은 내가 분명히 얘를 갖다가 좀 확인해서 문제를 풀어주자라는 거죠. 그럼 잘 보시면 얘와 얘를 지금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내용처럼 이렇게 어떤 정점이 찍혀져 있는 녀석을 기준선을 가지고 우리가 비교를 했다고 했으므로 니은도 혹시 저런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때 위로 볼록이라는 녀석과 아래로 볼록인 녀석을 좀 생각을 해주고 얘네 둘이 x축 대칭인 관계를 좀 생각을 해주면 분명히 요 1,0 사이의 기울기가 분명히 m이라고 한다고 하면 분명히 1,0, 1,0이라는 녀석이 저 기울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때 얘네들이 x축 대칭인 관계이므로 요 점에서의 분명히 접선의 기울기도 x축 대칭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므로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가 되겠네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직선이 얘가 y는 만약에 ax 플러스 b라고 한다 그러면 요 점에서 x축에 관한 대칭이 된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ax 빼기 b가 되겠죠. 왜냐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고 마이너스 0 쪽으로 넘겨준 겁니다. 그러므로 기울기의 부호가 반대가 됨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일단은 자, 요 녀석과 요 노란색인 녀석의 두 점 사이의 기울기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보면 우리가 위로 볼록이라는 녀석은 분명히 위로 볼록이라는 녀석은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작아지고 있는 거겠죠. 그럼 얘는 분명히 이 부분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므로 요 점에서의 이 기울기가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가 존재를 할 거지 않겠습니까? 평균값의 정리에서. 그럼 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보다 요 구간 사이에 분명히 얘랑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있으므로 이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더 작아지는 형태가 분명히 위로 볼록입니다. 그러므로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 두 점 사이 직선의 기울기보다는 크다가 되겠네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므로 이 m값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보다는 뭐하다? 크다라는 거야. 그럼 얘보다는 즉 x1 빼기, 여기다 적을게요. x1 빼기 1분의 y1 빼기 0인 1,0과 x1, y1 사이의 기울기보다는 분명히 접선의 기울기 m값이 크다가 나올 거라고요. 그럼 분명 이 m을 기준으로 대소관계를 살펴보라는 얘기겠네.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얘를 볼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건 분명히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되겠죠. 그때 이 녀석이 y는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m이므로 우리가 아래로 볼록일 때도 생각해보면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서의 분명히, 아, 이거 너무 크게 그렸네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있는데 여기서의 기울기가 이런 식의 형태가 된다 그러면 분명히 이 직선 사이의 평균 변화율과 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이 구간 사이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기울기가 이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분명히 아래로 볼록이라는 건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점 증가를 하고 있으므로, 즉 이 녀석의 두 점 사이의 기울기보다는 뭐가 더 크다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m 값이 더 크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양쪽에 마이너스를 씌워주면 우리가 구하려는 이 모양꼴이 될 거고, 마이너스를 씌워주면 분명히 부등호방이 홀딱 바뀌게 될 거니까 얘보다는 분명히 이 값이 더 뭐하더라? 커지다라는 걸 확인해서 대소관계가 얘보다는 더 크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으니까 니은도 뭐가 된더라? 맞는 녀석이 되겠더라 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라고요. 이해하셨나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서 우리가 평균값의 정리를 활용하고 그 평균값의 정리를 이용해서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 된 겁니다. 그러면서 얘네 둘이 X축 대칭인 관계인 거를 갖다가 너네들 인지하고 있니? 이 정도의 내용만 갖고 있으면 충분히 비교할 수가 있겠죠. 그럼 보시면 기역에서 푸는 방법과 니은에서 푸는 스타일이 똑같기 때문에 디귿도 분명히 어떤 대상을 통해서 얘네 둘을 비교하는 녀석이 될 거라고요. 마찬가지로 얘도 y2란 좌표가 있고 x2란 좌표가 있으므로 x2를 나눠주고 x1 빼기 1을 갖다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때 분명히 x1은 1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둘 다 x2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뀔 겁니다. 그럼 x2를 나눠줄게요. 그럼 x2분의 1-y2보다는 x1 빼기 1분의 y1 형태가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얘는요, x1 빼기 1분의 y1 빼기 0이라고 쓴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내용은, 이 내용은 분명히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를 여전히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기역에서 분명히 2라는 녀석을 이용했으니까 여기가 지금 내가 요 녀석의 표현을 해주면 2, 로그 2의 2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녀석은 분명히 이 기울기보다는 이 녀석의 기울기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겠다는 거죠. 왜냐면 좌표가 나온 게 얘밖에 없으니까요. 이해하셨나요? 그럼 얘는 2 빼기 1분의 2가 될 거니까요. 다시 2 빼기 1분의 로그 2에 빼기 0이 될 거니까 분명히 1분의 1이 돼서 얘는 기울기가 1보다는 작다가 나올 겁니다. 뭐라고요? 아, 크죠, 크죠, 크죠. 죄송합니다. 자, 이 녀석의 기울기보다 이 녀석의 기울기가 지금 더 뭐하고 있습니까? 크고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위로 볼록일 때 이때의 기울기보다 이때의 기울기보다 이때의 기울기가 더 큰 것처럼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이 길이가 1이고 이게 로그 2의 2니까 여기가 1이 돼서 1이라는 기울기보다는 얘가 크다가 나오겠네요. 이해됐나요? 그럼 분명히 1이라는 녀석의 기울기를 이용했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x2분의 1-y2라는 것 좀 얘가 머시갱이 하니까 y2 빼기 1로 바뀌고요. 그럼 그때 여기 마이너스가 생기겠죠? 그러면서 얘는 x2 빼기 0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녀석은 다시 x2, y2와 0,1 사이에 어떤 일단 기울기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겠네요. 그쵸? 그러면 얘는 요 사이에 요 녀석, 요 사이에 요 기울기를 보시는 겁니다. 근데 지금 누구를 기준으로 했다고요? 1이라는 녀석을 기준으로 분명히 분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1을 가리킨다는 건 여기가 0,1이고 여기가 1,0이라는 게 보이셨어야 돼요. 그럼 이 녀석이 뭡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럼 분명히 이 기울기보다 이 기울기가 더 지금 가파르게 길어져 있으니까 저 녀석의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보다는 반드시 뭐 할 겁니까? 크다가 될 거라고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면 얘를 갖다 마이너스를 양쪽에 곱해준 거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곱해주면 여기다 마이너스 여기 없다고 생각하고 마이너스를 씌워주면 플러스가 되면서 얘는 1보다 작다라는 녀석이 나올 거고 얘는 1보다 크고 얘는 1보다 작음으로 이 값은 1보다 작음으로 분명히 얘보다는 얘가 더 크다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디귿도 뭐야? 맞는 녀석이 되겠다라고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18번 보도록 합니다. 이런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 관련된 그래프의 개형을 가지고 이런 문제를 내는데요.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직접적인 어떤 숫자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는 게 아니고 대략적인 대소관계를 비교해서 문제를 풀 때 그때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와의 그래프의 대략적인 개형만 가지고 지금 문제를 풀겠다라는 거예요.
그때 이 기역이라는 녀석과 니은 녀석 디귿을 갖다가 푸는 방법이 기역에서 푸는 방법과 니은에서 푸는 방법이 지금 어떤 대상을 두고 그 대상을 두고 양쪽의 대소 비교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럼 그때 쓰는 개념이요. 개념이 단순히 뭐냐면 정점 0,1을 지난다 또는 정점 1,0을 지난다 또는 얘가 위로 볼록이냐 증가한 함수냐 감소한 함수냐 그리고 얘네들의 X축 대칭 관계냐 이 정도의 내용들만 갖고 쓰고 있으므로 이 부분은 개념이 부족해서 문제를 못 푼다기보다는 분명히 이 관련된 어떤 생각하는 사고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못 푼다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얘 관련된 문제들을 갖다 조금씩 연습을 하시면서 이 그래프의 개형과 같이 연결시키면서 문제를 풀으시면 충분히 생각할 수 있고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많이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얘랑 관련된 문제들 여러분들 시중에 파는 모의고사 파는 문제 중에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이미 좀 많이 출제가 됐어요. 한 네다섯 문제 출제가 됐으므로 그거 풀면서 비교를 해보시면서 다시 한번 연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자, 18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